자, 한입 합시다. 아, 우리 민영님, 저게 배달고기라고요? 자, 오늘 먹을 어, 음식은 제가 배달 주문을 시켰습니다. 이거 그 셰플리라는 온에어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배달 전문 음식점인데 여기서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했어요. 그래서 직화 반상, 직화반상이라는 어, 음식점에서 고기 배달해주는 집입니다. 온에어가 예전에, 정말 예전에 셰플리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 그걸 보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어, 너무 감사하고 영상 너무 잘 봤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쿠폰을 좀 보내주셔서 음, 그걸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메뉴는 엘에이갈비. <laughs> 어, 엘에이갈비는 좀 시켜 먹기 힘들잖아. 어, 엘에이갈비 배달해주는 거 잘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하나씩 뜯어가지고 뭐 들어있나 한번 볼게요. 자, 국물 있고, 그 다음에 밥. 밥이 요렇게 흑미밥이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고기가 딱. 아, 파인애플. 음. 여기는 파인애, 구운 파인애플이 시그니처인가봐. 음. 꼭 들어가 있더라고. 그리고 밑반찬도 이중 구조입니다. 그래서 김치, 그 다음에 젓갈, 그 다음에 쌈장, 샐러드, 그리고 나물, 명이나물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 싹 올리면 또 채소가 이렇게 쌈, 쌈 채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쌈 채소 퀄리티가 되게 좋아. 어, 쌈 채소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다 직화로 구운 엘에이갈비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No dry, 음, very 촉촉. 음, very very 촉촉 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절대 뭐 질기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엘에이갈비는 여러분, 이 뼈 이거 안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 이거를 안 먹으면 이빨로 살살 긁어서 이거를 안 먹는 사람은 엘에이갈비를 먹는 사람이 아니야. 음. 자, 짠짠. 오늘도 놀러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온에어의 하트를 받으세요. 여기 이렇게 깨끗하게 먹어야, 아, 내가 오늘 엘에이갈비 좀 먹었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쌈 싸 먹어야겠다. 자, 밥에 엘에이갈비 올려서 쌈장 싹. 그리고 여기 다진 젓갈을 주는데 요게 맛있어. 음. 잣도 들어가고 젓갈하고 날치 알도 좀 들어가서 갈아 놓은 거거든요. 맛있습니다.
어, 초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입 합시다. 아, 우리 민영님, 저게 배달고기라고요? 자, 현재 이 직화반상이라는 곳이 어, 서초, 송파, 그 다음에 관악구 요렇게 세 군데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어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쌈채소의 퀄리티가 되게 좋아. 여기 채소가 진짜 신선하고 혼자 먹기 딱 알맞은 양 넣어주거든요. 음. 어, 밥도 좀 내가 고-, 좋아하는 밥이야. 꼬들밥. 굉장히 꼬들꼬들해서 맛있습니다. 요기요랑 푸드플라이라는 배달 앱에서 셰플리하고 직화반상 찾아보실 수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근처에 있다면 당신은 럭키. 야, 여기가 좀 찌, 고기도 좋다는 게 느껴지는 게 여기가 좀 엘에이갈비 좀 품질 안 좋은 애들은 여기가 되게 딱딱하기 할 정도까지 좀 질기잖아요. 여기도 부드러워. 되게 맛있어. 음. 이번에는 어떻게 먹어볼까? 고기를 딱 밥 위에 하나 올려. 마늘 싹 아주 잘 구워진 마늘 쌈장에 살짝 이렇게 올려서 한번 먹어보자. 자, 짠짠. 음! 아, 고기 너무 맛있어. 엘에이갈비가 아주 살짝 간이 되어 있는데 아주 그냥 달달 고소하게 간이 되어 있습니다. 맛있어요. 이게 혼밥하기가 정말 좋은 게 여러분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부터 뭐 엘에이갈비는 좀 가격이 돼요. 근데 삼겹살이 히말라야 솔트를 뿌려서 뿌린, 뿌려 구운 삼겹살이 만 삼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음. 삼겹살 이렇게 일 인분 오는 게 만 삼천 원. 그 다음이 뭐 고추장 삼겹, 된장 삼겹이 만 사천 원. 그리고 이 엘에이갈비가 만 구천 원. 음. 소고기잖아. 음. 매일 먹긴 좀 비싸다고. 하리야, 너 치킨 매일 먹는데 어, 만 오천 원 넘잖아. 삼겹살로 드시면 만 삼천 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맛있는 직화반상 혼술 하시거나 혼밥하실 때 꼭 한 번씩 여러분 주변에서, 음, 영업을 하고 있다면 한 번씩 시켜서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자, 직화반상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